주의 종 예수님 보내시니 주의 종 불러서 주실 것 다 줍시다. 오늘 맞은 안식은 이후 안식 좋도다. 오늘 맞은 안식은 이후 안식 좋도다. 주의 긍휼 입어서 은혜 주신 때에 감옥 가게 하시고 죄를 벗겨주소서. 세상 걱정 버리고 오늘 쉬게 하소서. 세상 걱정 버리고 오늘 쉬게 하소서. 하나님 산성의 영광 모든 은혜 주시고 영광 나타내소서. 영광 벗어나시는 주님 나타나소서. 영광 벗어나시는 주님 나타나소서. 내 깊은 영광을 죄인 구제하시고 모든 사랑을 구조하여 주소서. 주 하실 때까지 기다리도다. 주 하실 때까지 기다리도다.
이렇게 또 이 좋은 안식일을 다 말씀만 지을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이 귀한 이 쉼의 날에 하나님의 말씀을 잘 깨닫고 어, <clears throat> 오늘 이 날에 하늘의 축복을 마음껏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말씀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행하되.
골로새서 이 장 육 절 말씀. 해볼까요?
그러므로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좀 외워보세요, 여러분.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라.
주로 받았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행하라.
그러므로 그리스도 그 안에서 골로새서 이 장
육 절 말씀. 오늘은요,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셔요입니다. 옛날에는 노예가 있었어요. 옛날 시대에는 노예가 있는 거 이야기 많이 들어봤죠. 이렇게 노예는, 노예는요, 자기 마음대로 할 수가 없어요. 주인의 시킨 대로 일하고.
근데 까만색 공이 무거워?
아니, 이거는 이 사람 이렇게 그렸지만 실제 노예는요, 이렇게 뭐 묶어놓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종으로 항상 이렇게 섬기며 일을 해야 돼요. 주인이 죽을 때, 자기가 죽을 때까지 일하고 주인 섬기며 살아야 돼요.
주인이, 죽으면, 주인이 죽으면 해방된대요.
주인이 주인이 이거 해야 하면 저거 하고, 이거 하고 저거 해야 하면 저거 해야 돼요.
물릴 수 있잖아.
어, 이렇게 섬겨야 돼요. 그런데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주인을 섬기며 살고 있어요. 어떤 주인을 섬기며 살고 있을까요? 아니요. 어떤 사람은 게임을 주인으로 모셔요.
제 종.
그래서 게임을 못하면은 어떤 사람은 술을 주인으로 모시고, 또 요즘 젊은 우리 어린이들은요, 핸드폰 중독이죠. 핸드폰 게임.
핸드폰이 주인이에요.
네. 그리고 술을 주인으로 모셔서 계속 이 사람은 돈 벌어서 술만 마셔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우상을 주인으로 모셔요. 이렇게 뭐 이렇게 비나이다 이렇게 하고. 그리고 어떤 사람은요, 음식을 주인으로 모셔요. 요즘에는요, 젊은 사람들이요, 돈을 벌어서요, 우리가 음식은요 굉장히 삶에 있어서 중요해요. 먹어야 살 수 있죠. 그런데 이게요, 먹방 그리고 맛집 찾으러 다니는 거예요. 이렇게 이건 선생님이 한번 그림 찾아봤어요. 요즘 젊은 사람들은요, 맛집 찾아다니는 게 유행이에요. 그래서 내가 돈 벌어서 어, 내가 돈 벌어서 아주 맛있는 음식으로 나, 나를 좀 힐링한다고 생각을 해요.
이건 살짝 일본, 일본
그리고 많은 사탄, 많은 사람은 사탄을 또 주인으로 모셔요.
아니면 힐링센터.
근데
아니 근데 가요도 있겠다. 가요 같은 거.
네, 그런데요.
사단, 사단이 게임이나 다른 모양으로
네, 이, 사, 이 모든 모양이 다 사단을 주인으로 모시는 거예요. 자, 이거 뭐예요?
이기심, 잘난 척, 교만,
어, 여기 이 중간 사이에는 누가 있는 줄 알아요?
사탄이.
바다.
사단이 있어요. 서로, 아, 난 쟤 싫어. 서로 막 내가
내가
제 싫어?
더 잘났고 내가 최고 하고 뭐, 이, 나, 나를 위한 마음.
잘나서
그리고 친구가 좀 더 잘하면은 아, 너무 이런 마음.
기분 나빠 이래.
우리 다 이런 마음 있죠? 이건요, 내 마음에 사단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갖고 싶은 물건 뺏고 이런 모든 것들 있죠? 이거는요, 어린이만 있는 게 아니라 어른들도 그렇습니다. 다 똑같아요.
아니 원래 제 물건인데 왜 제가 뺐냐? 쟤 못됐다.
얘도 못됐지만 친구가 가지고 놀, 놀고 싶을 때 좀 양보하지, 다 똑같은 거예요. 다 그냥 여기에 있는 거예요.
아, 나는 또 제가 가진다고.
그리고 이렇게 게으르고 빈둥빈둥한 이런 사람 조금 어디서 많이 본, 많이 본 그림이죠, 이거. 제가 너무 똑같아서 <laughs> 가지고 왔어요. 이거
어디서 많이 봤어?
우리 집에서 많이 본 <laughs> 그림이죠, 우리 집에서. <laughs> 자, 그리고 우리는 이렇게 사단을 주인으로 섬기는 것을 끊어야 되겠죠. 우리는 보이지 않는 이 다 여기에 다 있어요, 지금.
예수님이 들어와야 돼.
응. 내가 하고 싶은 거, 어, 엄마가 핸드폰 그만해, 그만해. 그래도 그만둘 수가 없어요.
사단이 묶어놨어.
어, 술을 마시지 마세요. 건강에 나빠요. 끊을 수 없어. 사람들에게 말하죠. 핸드폰 하면 내 세포가 죽어요. 끊을 수 없어요. 내 힘으로 끊을 수가 없어요. 예수님이 들어오셔야 돼요. 이렇게 끊고 싶죠? 그러려면요, 바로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셔야 돼요. 예수님, 이제 저의 마음속에 예수님이 오세요. 나왔죠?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주인으로 받았으니. 아니요, 우리가 예수님을요, 주인으로 모셔야 한다는 말이에요. 그러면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신 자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착하게 살아요.
예수님 말씀에 순종해야 되겠죠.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면요, 착한 삶이 바로 이루어질 수밖에 없어요. 노예는요, 주인의 말에 무조건 순종해요.
순정 아니야? 어떻게 돼요?
죽어요. 때리고 주인한테, 주인이 저 일하기 싫어요 하고 그러면요, 주인이 막 때리고 그래요. 마음대로. 그러니까 순종할 수밖에 없어요. 맞을, 맞으니까. 이렇게 되죠.
자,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모든 사람은 알거나 모르거나 간에 피곤하며 무거운?
영?
아니, 이거는 너무 쉬워서 한 글자짜리인데요. 자음 힌트 안 줬어요. 무엇을 지고 있을까요?
근데 자음인트가 뭐예요?
어? 기역이 시작하면 기역으로 나오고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비읍으로 시작하면 내가 비읍으로 이렇게 힌트 주는 거 안 줬어요. 이거는 이응 아니에요. 한 글자짜리예요. 모든 사람은 알거나 모르거나 간에 피곤하며 무거운 무엇을 지고 있을까요?
짐.
짐을 지고 있어요.
근데 이응으로 시작한다.
모든 사람이
그리스도.
네, 그리스도께서만 제거할 수 있는 짐에 억눌려 있어요. 무슨 짐일까요?
가탄.
한 글자. 우리가 진 가장 무거운 짐은 곧, 이것도 한 글자 맞춰보세요.
죄.
네, 죄의 짐입니다. 죄의 짐은요, 내가 예수님께서만 제거해 주실 수 있어요. 자, 예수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예수님께 담당시키셨죠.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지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이 고단한 어깨에서 짐을 가져가 주실 거예요. 그리고 무엇을 주실 거예요?
성.
쉼을 주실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요, 우리의 염려와 슬픔의 짐도 지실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모든 무엇을 당신께 벗어놓으라고 초청하실까요?
짐을, 죄.
가사? 가스?
근심. 근심 걱정할 때 있어요? 이 근심을 모두 예수님께 벗어놓으라고 초청하시신대요.
아니, 아까 봤는데.
그러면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신 우리는 예수님 말씀에 이렇게 순종하면요.
그 레고에 나오는 거, 레고 같아.
네, 그럼 우리는 정말 행복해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면요, 축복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예수님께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복을 받은 아브라함 이야기 우리 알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왜 이런 말씀을 하실까? 한번 내 뜻대로 생각해 보지 않았어요. 말씀에 순종해서 이삭을 제물로 바치기 위해 어디 산으로 갔어요?
모리아.
네, 모리아 산으로 갔어요. 이삭도 함께.
죄는 횃불 들고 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아브라함이 얼마나 속으로 근심이 많았겠어요. 그렇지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제물로 바치려 할 때 하나님이 아브라함 부르면서 멈추게 하셨죠?
근데 칼 딱 이렇게 할 때 그치? 근데 왜 쟤 서 있냐?
아브라함아,
뭐 했어?
쟤는 누워 있어야 되는데
아브라함아.
그러게.
근데 그림에 딱 더, 어, 표현하려고 이렇게 됐나 봐요. 이삭에게 손대지 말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양이 대신 제물이 되게 해주셨죠.
양을 수풀에 걸린 수양을.
예. 하나님은 말씀에 순종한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 되게 하셨습니다. 자, 우리 어린이 친구들 예수님을 섬기는 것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이렇게 예배하고 기도하기도 있고요.
기도하고 말씀 보고 찬양.
그리고 친구에게 예수님을 전도하는 것도 있어요. 우리 함께 예수님 믿자. 그래서 함께 구원받자. 그리고 하나님을 이렇게 진심으로 찬양하는 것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 모든 게 진심으로 해야 돼요. 그리고 내 아프고 불쌍한 친구들도 돌아, 도와주는 거예요. 내가 도와줄게 이렇게. 얘는요, 말씀이 입으로 해요.
말씀이 이불이 됐어.
늘 말씀 봐서 꿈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와,
좋겠다.
보는.
맞아.
네.
좋겠다. 저렇게 되면 맨날 성경을 필사를 하고 쓰면 생각이 나.
그리고 우리, 우리, 아, 네. 네. 우리 이런 삶 살고 있어요, 은별이 요즘? 우리 돌아봅시다. 이런 장면을 우리 가정에서 많이 연출해야 되겠죠? 천사들이 왔는데 늘 하나님 말씀 가까이 하고 이렇게 하고 있는 장면을 보는지 아니면은 뭐 게임하고 핸드폰하고, 핸드폰하고 내가 좋아하는 걸 딴짓하고 이렇게 하는 걸 좋아하는지, 그리고 예배
게임하고. 그, 근데 우린 게임은 안 하잖아. 엄마가 이제 보내줘.
와, 아름다운 가정이네.
드릴 때도 예, 예배 드릴 때도 진짜 그냥 누워서, 어,
다 개인, 개인 성경책을 펴놓고 봐야 돼.
나
누워서 이렇게 하는지 아니면은, 어, 귀찮아가지고 그냥 아휴, 이렇게 하는지 하나님의 천사들은요 다 보고 있어요.
있잖아.
열렬하게 관심을 가져.
나 이게 이건 줄 알고 할머니 두 번 있는 줄 알았어.
네. 네. 그리고요, 이 친구는요, 하나님을 이렇게 즐겁게 찬양해요. 우리 요 가운데 예수님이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이렇게 기쁘고 즐겁게 찬양하면요, 예수님이 이 가운데서 너무 행복해하세요.
그래도 봐야 되려나?
그런데 아, 엄마가 하라니까 에이, 이렇게 하는 건요, 여기 예수님이 오지 않으세요. 그리고 이 친구는요, 사실, 어? 이 친구가 맨날 자기한테 틱틱거리고 해가지고 별로 잘해주고 싶지 않은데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이렇게 서로, 어, 사이좋게 지내고 할 때 예수님이 다 이 마음에 계시는 거예요.
맞죠? 심판인처럼 잘했다.
<gasps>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진짜 아,
됐다, 됐다.
입을 크게 벌렸어.
어, 입을 크게 벌리고 찬양하죠. 그리고 기도하고 이런 장면이 우리 하루에 몇 번 할까요?
기대다 간절하게.
하루 종일 해야죠.
네, 이렇게 돌아가면서 맨날 이래, 이러면 너무 좋을 거예요.
하루에 두 번 하는 것 같아, 우리는.
그리고 우리가 기도할 때 예수님께서
<laughs>
머리를 쓰다 맞아.
보이지 않지만 그래, 머리 쓰다듬어 주시러 오세요.
아니, 근데 왜 안 느껴?
그리고 보세요.
저?
이렇게 비록 아이지만 이렇게 진심으로 하는 기도에는요, 예수님이 꼭 오신다고 하셨어요.
그렇게 안 하고 있는 거죠.
우리 모든 친구들 예수님으로 주인으로 모, 주인으로 모시고 우리 이런 장면들 하루에 이십사 시간 중에서 이런 일들을 계속 우리 하나님의 천사들에게 우리 보여주면 좋겠어요. 그쵸?
근데 어떻게
그러면은
그럼 하늘 가서 살 사람이네.
잠자? 근데 어떻게 잠자면서 발을 흔들 수가 있지?
어, 이렇게 하면요, 내가 이런 와중에 나 엄마 말 듣고 싶지 않아. 아, 쟤 나 싫어. 이런 마음이요.
안 생기죠.
우리가 이런 거 하고 있으면요, 생길 수가 없어요. 알겠죠? 우리 이번, 네, 우리 이번 주는요, 특별히 우리 은별이에게 숙제를 내주겠습니다.
뭘 하든지 예수님 찬양을
왜 나한테만?
자, 네, 우리 장로님, 집사님께서 숙제를 다 내주겠습니다.
모두에게.
우리 이런 장면을 많이, 어, 우리 연, 예, 연출해 봅시다.
그럼 성경 필사를 해야 되겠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의 그런 마음을 품고 사는 또 안식일이 되어요.
근데 엄마는 한테는 숙제 안 냈어.
네.